실패가 증명하는 사실은 한가지뿐이다. 즉, 성공하겠다는 열정이 충분히 강하지 못했다는 사실이다.
인생은 끊임없는 도전과 시련의 연속입니다. 때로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는 듯 보이지만, 어느 순간 예상치 못한 역경이 우리를 덮칩니다. 희망의 빛이 사라지고 주변이 온통 어둠으로 가득 찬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용기와 의지가 시험받는 때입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에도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운명의 목을 움켜쥐고 흔들어라. 결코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단 한순간도 물러서지 마라. 그대가 폐허와 어둠에 둘러싸여 아무런 희망조차 보이지 않을 때에도 결코 스스로를 버리지 말라. 선과 진리를 위해 싸우고 그대의 소명을 확고히 붙들어라. 삶을 환영하며 받아들이고 머잖아 그대에게 맡겨질 큰 사명을 위해 태어난 것임을 잊지 마라. 계속하라. 계속해. 그대 스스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라. 포기하는 자는 결코 소명을 완수할 수 없으리라. 의혹의 사막을 배회하는 자가 있으리라. 잔혹한 황야에서 목이 타들어가는 자도 있으리라. 그러나 하늘의 길을 좇아 흔들림 없이 걷는 자들은 운명조차 그들을 함부로 흔들 수 없으리라. 그대가 전율과 영예를 광적으로 갈망하고 모든 조건이 완벽히 갖춰졌을 때 일전을 벌이는 것은 쉬운 일이리라. 승리가 눈앞에 펼쳐져 함성을 지르고 전장의 피냄새 속에서도 흥분을 억누르지 못하는 것은 쉬운 일이리라. 삶의 대결에서 그대가 우위를 점하고 찬란한 햇빛이 비칠 때 노예처럼 일하며 허기를 견뎌도 의지가 끓어오르는 것은 쉬우리라. 그러나 모든 것이 뒤틀리고 극악한 위험이 그대를 포위할 때 그 이야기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되리라. 10명의 적이 앞을 막아서고 한 줄기 빛도 보이지 않을 때에도 내 아들아, 분연히 일어서서 껄껄 웃어 보이거라. 그래야 진정한 강함이 그대의 혼 속에서 깨어나리라. 절망과 좌절을 맞이하여도 주저하지 않는 사람, 바로 그가 신의 선택을 받으리라. 하늘의 권능을 등에 지고 누구도 막지 못할 의지로 싸우는 사람이리라. 비록 지금 쓰라린 패배를 맞는다 하여도 포기 없는 결단으로 다시 일어날 줄 아는 사람이리라. 포기하지 마라. 이 세상이 그대에게 주는 시련이 아무리 암울하고 혹독해도 그대는 결코 약해 빠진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라. 단지 운명의 바람이 차디차게 스쳐 지나갈 뿐이지 결코 그대의 내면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이 아니리라. 계속하라. 재차 기운을 북돋워 다시 공격하라. 주위가 지옥불처럼 타오르는 듯 보여도 그대는 이를 지옥이라 부를 자격이 없으리라. 왜냐하면 아직 숨이 붙어 있기 때문이다. 숨결이 붙어 있는 한 결코 포기할 수 없다. 주먹질에 더 이상 힘이 남아있지 않더라도 눈을 부릅뜨고 남은 근성으로 휘둘러라. 진창에 처박혀 흙투성이가 되고 피투성이가 된다 해도 주저하지 마라. 계속하라. 거듭 외쳐라. 계속해. 죽음의 그림자가 바로 등 뒤를 따라온다 해도 숨결이 이어지는 순간까지 그대는 물러나서는 안 되리라. 내 아들아, 계속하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라. 어느 날 생의 끝을 향해 갈 때 그대의 마지막 외침은 단 하나이리라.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내 영혼아, 계속하라. 죽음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을 그 외침이 그대가 남길 가장 빛나는 투쟁의 증표가 되리라. 운명도 세상의 어떤 폭풍도 그 목소리를 잠재울 수 없으리라. 고통이 사방을 에워싸고 사나운 폭풍이 몰아칠지라도 하나의 숨결만 살아있으면 희망은 여전히 살아나리라. 운명을 움켜쥐는 그대의 손에는 아직 떨림이 남아있으리라.
때로는 눈물로 절망을 씻어내야 하는 시간도 있을지 모른다. 그러나 눈물을 닦고 나면 다시금 그대의 주먹을 쥐고 전진하라. 운명은 약자를 억누르려 들지 몰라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자를 완전히 꺾기란 어려울 것이다. 실패 속에서도 길을 찾고 절망 속에서도 빛을 찾아 헤매는 자에게는 언젠가 반드시 새로운 새벽이 찾아오리라. 끝내 모든 것을 쏟아붓고도 벽을 넘지 못했다면 그 모습 그대로가 이미 하늘의 인정을 받았음을 명심하라. 그대가 쓰러져 푸른 하늘을 바라보는 순간조차 끝끝내 입술을 깨물고 이를 악물어라. 나는 약하지 않다. 나는 오늘도 계속할 것이다. 이 뜨거운 각오가 모든 핏방울 속에서 선명하게 피어오르리라. 그러므로 숨결이 멎을 그 마지막 순간까지 멈추지 마라. 계속하라. 몇 번을 쓰러져도 일어나고 몇 번을 잃어도 다시 찾으려 애써라. 세상이 뭐라 하든 하늘이 움츠러들라 해도 그대의 영혼은 앞으로 나아가는 불꽃이 되어야 하리라. 결국 죽음이 찾아와도 목소리를 높여 외쳐라. 포기하지 말고 계속하라. 내 영혼아, 계속하라. 그 마지막 외침이 그대를 초월케 하리라. 이제 운명의 목을 조르고 그 곁에서 거칠게 싸우되 결코 멈추지 마라. 끈질긴 자만이 기어이 세상을 움직일 것이며 하늘조차 당신의 의지를 막지 못하리라.
안녕하세요. 지성의 숲입니다. 지금까지 6,400개가 넘는 영상을 올리고 5만 명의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시청해주시는 분들의 관심과 성원 덕분입니다. 앞으로 더 가치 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성필원으로 꼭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계속해서 함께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